구독, 좋아요, 알림!
안녕하세요 여러분, 라넌제이 파크골프의 진꾸입니다. <laughs> 그럼 제가 오늘 여러분께 알려드릴 내용은, 라운드 하다 보면 구장에 따라서 마운트 있는 곳이 있잖아요. 즉 이제 언덕처럼 약간 이렇게 뽕냥하게 되어 있는 곳들, 이제 그 마운트들이 있는 곳을 어떻게 공략을 하면 좋을지 여러분께 안내해 드리려고 합니다. 아, 마운트 같은 경우에는 사실은 잘 활용을 한다면 금방 그린으로 공이 바로 붙을 수 있는 좋은 조건이에요. 하지만 많은 분들이 마운트를 잘 활용을 못 하셔서 오비가 나거나 아니면 계속 짧게, 공이 짧게 끊어서 치게 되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이 마운트 어떻게 하면 잘 활용할 수 있는지 저와 함께 영상을 통해서 알아볼까요? 뾰로롱! 선생님들 육안에서 마운트가 보일지 모르겠는데 이게 이쪽에 작은 거 두 개, 반대쪽에 작은 거 하나랑 큰 거 하나 이렇게 있거든요. 그러면 마운트가 있을 때 라인을 잘 타야 돼요. 그래서 웬만하면 이제 마운트를 타고 밑으로 내려올 수 있도록 하시면 돼요. 이렇게 보시면 제 공이 마운트를 타고 올라가서 밑으로 내려와요. 선생님들 보시면 아까 제가 여기 마운트 큰 거 하나 있다 했죠? 그리고 저쪽에 여기 보시면 마운트 하나 더 있어요. 그럼 제 공이 여기 마운트 위를 타고 올라가서 여기 위를 지나서 밑으로 이렇게 내려왔단 말이에요. 밑으로 공이 내려왔어요. 그러면 마운트를 타고 내려오는 게 확실히 좀 안정적이겠죠? 마운트 끝을 보고 치시면 보통은 너무 많이 내려가거나 오비가 날 확률이 높아요. 자, 여기는 보면 중앙에 여기가 가운데가 이렇게 볼록하거든요. 가는 길이, 공 가는 길이. 그러고 중앙에 그 완전 큰 봉우리 같은 게 있죠. 그럴 때는 로브샷으로 치셔도 되고, 아니면은 그 마운트 저쪽에 이제 중앙 부분? 저기 약간 흙같이 저렇게 돼 있잖아요. 갈색 부분. 저거를 목표로 해서 치셔도 됩니다. 아니면 이 지대가 살짝 왼쪽으로, 그러니까 오른쪽으로 이렇게 기우는 이런 지대거든요. 그러면 마운트를 중앙 말고 살짝 왼쪽을 겨냥해도 마운트 따라서 밑으로 내려간단 말이에요. 그러면 그런 식으로 치셔도 돼요. 그러면 여러분 보시면은 이렇게 언덕이 이렇게 돼 있잖아요. 보이시죠? 그러면 이쪽 중앙 부분이 보통 이쪽에 많이 지나가는 길이 있을 거예요. 그러면은 그쪽 부분을 겨냥해서 치시거나 아니면 보시면 이쪽이 너무 가파르잖아요. 그쵸? 그럼 이쪽으로 내려가면 오비가 될 확률이 높단 말이에요. 그러면 살짝 중앙보다 왼쪽 편으로 치시는 게 좋아요. 만약에 마운트 있는 데서 내가 어프로치를 해야 된다 라고 생각이 들면 마운트를 이렇게, 그러니까 러프 탈출샷 우리 배웠잖아요. 그걸 이렇게 공을 띄워서 보내셔도 되고, 거리가 좀 멀다 싶으면은 그냥 중앙을 살짝 넘는다고 생각하고 자신 있게 치시면 돼요. 이렇게 아예 마운트를 넘으셔도 되고요. 아니면은 마운트를 타고 넘어가도 돼요. 이렇게 어프로치 샷을 이렇게 타고 넘어가셔도 돼요. 근데 이게 러프 탈출샷으로 하다 보면 내가 힘이 어느 정도 쳐서 어느 정도만큼 가는지 잘 모른단 말이에요. 그쵸? 그래서 이렇게 오비가 날 확률이 살-, 상대적으로 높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그냥 일반적으로 치면 아무래도 이 마운트도 있고 풀도 이렇게 빽빽하기 때문에 조금 더 짧게 떨어지니까 조금 거리를 더 보고 스윙하시면 됩니다. 이게 아까 그냥 일반적으로 어프로치 했을 경우고요. 여기 깃대 뒤에 있는 이 공이 러프 탈출샷으로 한 공이에요. 퍼팅을 할 때 이렇게 앞에 이렇게 살짝 오르막 내리막 경사가 이런 있는 마운트가 있을 수도 있어요. 그러면은 이거를 그냥 우리가 이렇게 치면 그린 오른쪽으로 다 간단 말이에요. 왜냐면은 공이 요렇게 가서 흐르니까. 그쵸? 공이 가는 요렇게 친다고 해도 방향이 요렇게 돼 있기 때문에 우리가 분명히 오른쪽으로 갈 거예요. 그러면 우리는 마운트를 따라서 살짝 왼쪽으로 쳐야 돼요. 자, 요런 식으로 살짝 왼쪽으로 쳐야지 그린 근처에 갖다 붙습니다. 마운트 활용하는 거 생각보다 어렵지 않죠? 영상에서는 잘 보일지 모르겠는데 이게 육안으로 여러분이 보시면 아, 어디가 볼록하고 저기가 볼록하다 이런 게 바로바로 파악이 되잖아요. 그러면 우리가 티박스에 딱 서서 일단은 시뮬레이션 해보는 거예요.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내가 공을 요렇게 치면 마운트를 따라서 기울기에 따라서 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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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굴러가겠네?
어? 내가 중앙으로 마운트를 치면 언덕을 넘어서 하니까 어, 상대적으로 어, 다른 곳으로 갈 확률이 높겠네? 아니면 만약에 로브샷을 하게 된다면 마운트 중앙을 잘못 맞을 경우도 발생하겠네? 이런 식으로 다방면에서 다양하게 경우의 수를 파악을 하셔서, 아, 그러면 이번 홀에는 이렇게 쳐야겠다 라는 걸 파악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최대한 약간 공이 깔려서 마운트를 최대한 잘 활용을 하셔서 점수를 획득하시기를 바랄게요. 그럼 오늘 영상도 여러분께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요. 그럼 여러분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
구독, 좋아요, 알림.